우리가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다는 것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예민하게 다가오는 문제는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바로 경제 문제인데요. 예수님께서도 세상 끝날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마태복음 24장 7절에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마지막 때로 가면 갈수록 기근이 있으려면 당연히 경제가 안 좋아지겠죠. 그래서 지금 기독교를 믿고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들인 미국과 이스라엘, 그리고 대한민국을 제외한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하나같이 다 경제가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신정국가나 독재국가일수록 권세자들은 더욱 부유해지지만 서민들의 삶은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이슬람 국가들로 둘러싸인 사막에 위치한 중동 국가들이 1990년대에는 석유 때문에 경제가 좋았지만 지금은 왕세자들이나 권력자들만 빼고 서민들은 거의 빈곤층의 삶을 살고 있어서 90년대와는 경제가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는 반면에 중동 땅에서 유일하게 이슬람 국가가 아닌 이스라엘은 계속 유대인 특유의 금융 자본과 AI 기술력으로 인해 경제가 좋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경제 전문가들은 이스라엘 땅에서 솟아나고 있는 천연가스와 사해 바다에서 나오는 특산품으로 인해 이스라엘 경제는 앞으로 계속 더 좋아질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같은 지역에 살고 있는 중동 국가들과 이스라엘의 차이는 무엇이 있을까요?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천연가스와 사해바다가 위치해 있는 이스라엘 특유의 지정학적 특징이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이 가나안 땅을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렇다 보니 오늘날까지도 이 지역에서는 권력의 다툼으로 인해 크고 작은 분쟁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최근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분쟁이 될 수 있겠지요. 즉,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신 축복의 땅인 이스라엘은 오늘날에도 지정학적으로 이스라엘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과거부터 어떻게 이 지역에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셨고 어떻게 이스라엘에게 지리적으로 축복을 해주셨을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스라엘 최고의 대학교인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교에서 고고학 연구소 소장을 지내셨던 아미하이 마자르 박사님의 저서인 성경의 땅을 고고학적으로 파헤치다 라는 책 내용을 통해서 관련 내용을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안을 누리시고 동시에 우리의 믿음을 다시 세우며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이스라엘 지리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12지파 이야기를 빼고는 설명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각 지파에게 어떻게 땅을 나누어 주셨는지를 따라가다 보면 왜 이스라엘이 지금까지도 영적, 정치적, 경제적으로 중요한 자리에서 남아있는지 그 이유들이 자연스럽게 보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12지파의 시작은 거창한 데서가 아니라 한 가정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야곱에게는 레아와 라헬이라는 두 아내가 있었고 그들의 몸종 실바와 빌하까지 포함하면 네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네 여인을 통해 야곱은 12아들과 딸 하나를 낳게 됩니다. 레아에게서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가 태어났고 라헬은 몸종 빌하를 통해 단과 납달리를 얻습니다. 레아는 몸종 실바를 통해 갓과 아셀을 낳고 하나님께서 다시 태를 여셔서 잇사갈과 스불론 그리고 딸 디나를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라헬에게서 요셉과 베냐민이 태어나지요. 이렇게 태어난 12아들이 바로 이스라엘 12지파의 기초가 됩니다. 창세기 49장에서 야곱은 죽기 전에 이 아들들을 불러 하나씩 축복하면서 이들을 이스라엘의 12지파라고 부르며 단순한 가족사가 한 민족의 구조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 한 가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12지파의 명단이 항상 같지 않다는 점입니다. 어떤 본문에서는 요셉이 한 지파로 나오지만 다른 본문에서는 요셉이 사라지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따로 지파처럼 등장합니다. 또 어떤 곳에서는 레위가 포함되는데요. 땅을 나누는 본문에서는 레위가 빠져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서는 단지파가 보이지 않고 대신 레위가 들어가 있는 독특한 명단이 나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려면 장자의 권리, 땅을 기업으로 받은 지파, 여호와와 자신을 기업으로 받은 지파라는 세 가지 성경적 원리를 같이 보아야 합니다. 성경은 장자가 두 배의 기업을 받는다고 말하는데 야곱의 장자 르우벤은 큰 죄를 범해 그 권리를 잃고 역대상 5장 1절에 따라 그 장자의 명분이 요셉의 자손에게로 옮겨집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름으로는 한 지파이지만 실제 땅 분배에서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가 각각 한 몫을 받게 됩니다. 한편 레위 지파는 너희의 기업은 땅이 아니라 나 여호와다 라는 말씀처럼 땅 대신 하나님과 성막, 제사 사역을 기업으로 받았기 때문에 지파 명단에는 포함되지만 땅 분배 명단에서는 빠지고 그 자리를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채우게 된 것입니다. 결국 르우벤이 장자의 권리를 잃은 사건, 요셉이 장자의 몫을 받은 구조, 레위가 땅이 아닌 하나님을 기업으로 받은 사실을 함께 놓고 보면은 성경 곳곳의 12지파 명단 차이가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복잡한 퍼즐 같지만 이 원리를 알고 보면 하나님의 언약 설계가 얼마나 치밀한지 오히려 더 분명해집니다. 이제 이 원리가 실제 역사와 땅 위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땅 분배 과정을 간단히 살펴보면 더 이해가 잘 됩니다. 이스라엘의 땅 분배는 크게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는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서 이루어진 분배입니다. 민수기 32장과 여호수아 13장에 보면 갓, 르우벤, 동쪽 므낫세 반 지파가 먼저 요단 동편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이 지역은 원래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땅이었는데 이스라엘이 전쟁으로 차지한 후 두 지파 반이 그곳에 정착합니다. 여기 나오는 암몬의 절반, 길르앗의 절반 같은 표현은 단순히 반으로 나눴다는 뜻이 아니라 경제지역 완충지대를 가리키는 지리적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마치 반도가 섬의 절반이 아니라 육지와 바다가 맞닿은 독특한 지형을 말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요단강을 건넌 뒤 길갈에서 이루어진 분배로서 여호수아 14장에서 17장에 나오듯 먼저 유다와 요셉 자손에게 땅이 주어집니다. 유다는 남쪽의 넓은 지역을 받고 이 과정에서 85세의 갈렙이 헤브론 산지를 요구하는 장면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끝까지 믿음으로 붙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에브라임과 서쪽 므낫세는 땅이 좁다고 불평하지만 여호수아는 산지를 개척하라, 철병거가 있어도 쫓아낼 수가 있다라고 말하며 기업은 믿음으로 개척하는 것임을 가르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실로에서 남은 7지파에게 땅을 나누는 과정으로 베냐민은 유다와 에브라임 사이에 예루살렘, 여리고, 베델, 기브온이 포함된 좁은 띠 모양 땅을 받고 시므온은 유다 안에 흩어진 성읍들을 분배받으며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 단은 북부와 해안, 쉐펠라 지역을 나눠갔습니다. 단은 서쪽 평야를 기업으로 받았으나 블레셋의 저항으로 끝내 온전히 차지하지 못하고 북쪽 라이스로 올라가 그곳을 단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성경은 이를 단 자손의 경계가 더 넓어졌다고 기록하면서도 실제로는 밀려남과 재정착이 함께 얽힌 역사로 남습니다. 이 흐름을 정리해보면 12지파와 땅 분배는 단순한 옛 지리 이야기가 아니라 각 지파와 믿음과 순종, 불순종이 새겨진 영적 지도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즉, 이 구조를 이해할 때에 오늘 이스라엘이 왜 여전히 국제 무대에서 중요한 위치에 서 있는지, 또 마지막 때 예언 속에서 이스라엘과 12지파가 끝까지 등장하는 이유도 훨씬 선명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드러나는 성경의 원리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추상적인 영적 이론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실제 땅과 시간, 가정과 민족의 역사 속의 언약을 새겨 넣으시는 분이십니다. 그 이유가 12지파는 한 가정에서 시작됐지만 그 뒤에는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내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하신 약속이 있고, 그 언약이 르우벤의 실패, 요셉, 에브라임, 므낫세의 회복, 레위 지파의 부르심 속에서 구체적인 땅 분배로 드러난 것입니다. 결국 오늘 우리에게 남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붙잡고 살 것인지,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영원한 기업이신 하나님을 붙들 것인지, 이 둘 사이에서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 주제를 다루다 보면 여러 반론과 오해도 자연스럽게 마주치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12지파라는 말만 나오면 곧바로 이상한 종말론이나 특정 단체를 떠올리고, 실제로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건전하지 않는 이단성 콘텐츠가 상단에 뜨는 현실도 있습니다. 그래서 12지파라는 표현 자체를 위험한 단어처럼 피하려는 분위기도 있고, 반대로 잃어버린 10지파를 특정 나라, 민족에 억지로 끼워 맞추며 자기 민족만이 참된 이스라엘이라고 주장하는 극단적인 해석도 있습니다. 이런 이단들의 사상과 민족주의적 해석은 성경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복음의 본질을 흐릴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럴수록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피하거나 과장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실제로 말하는 구조를 겸손히 다시 살펴보는 것입니다. 12지파는 어느 단체의 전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언약의 틀이며 야고보서, 복음서, 요한계시록까지 일괄되게 등장합니다. 역사 속에서 북이스라엘이 무너지고 남유다가 포로로 끌려가 12지파가 흩어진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각 지파를 기억하시고 언약을 붙들고 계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이 잃어버린 12지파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잃어버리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의미를 잃어버린 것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을 이어가기 위해 저희 메시지아 처치는 2025년 12월 첫째 주부터 안산에 위치한 지하철 4호선 고잔역 바로 앞에 있는 고잔프라자 2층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이스라엘을 축복하며 말씀과 기도로 깨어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 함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12월 7일부터 오전 10시 30분에 예배가 시작하오니 함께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두에 소개해드렸던 이스라엘 최고의 대학교인 예루살렘 히브리 대학교에서 고고학 연구소 소장을 지내셨던 아미하이 마자르 박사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마지막 때를 이해하려 할 때 12지파 이야기는 옛 이스라엘의 기록을 넘어 오늘 내 신앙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르우벤처럼 하나님이 주신 자리를 가볍게 잃어버리는 사람인지, 요셉, 에브라임, 므낫세처럼 고난 중에서도 언약을 붙잡는 사람인지, 레위처럼 여호와가 나의 기업이다 라고 고백하며 사는지 스스로 점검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 모든 구조와 역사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며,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한다는 것은 세계 정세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언약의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길, 어떤 지파의 길을 선택해 걷고 있는지를 묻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맞습니다. 결국 언약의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 날에는 12지파와 모든 민족, 그리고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공의롭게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2지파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12장 14절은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뿐만 아니라 아무도 모르는 내 마음과 동기, 숨겨진 선택까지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20장 12절은 큰 흰 보좌 앞에 모든 죽은 자들이 서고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마지막 날에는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게 되는데, 여기에는 지금 우리가 가볍게 흘려보내는 선택들, 믿음으로 드리지 못한 불순종들이 결코 공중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책들에 기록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5장에서 인자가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때 마치 목자가 양과 염소를 나누듯 사람들을 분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른편의 선자들은 내 아버지께 복받은 자들이라 불리며 영생에 들어가지만 왼편의 선자들은 영벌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을 향한 우리의 태도와 교회와 형제 자매들을 향한 우리의 마음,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향한 우리의 선택이 이 마지막 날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평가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20장 15절은 마지막 경고를 이렇게 전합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하지만 다가오는 심판 속에서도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5장 40절을 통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이 심판의 날을 준비하는 방법으로 가장 소외된 이들을 돌보는 삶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메시지아도 이 말씀에 순종하여 사회적으로 가장 소외되고 있는 장애인 형제자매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사실 저희는 매주 유튜브 수익금으로 장애인 재활 작업장에 간식을 후원해 왔는데 어느 날 예배 중 찬양을 기쁘게 부르는 발달장애인 분들을 보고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원장님께서 발달장애인 분들이 공연장 출입이 금지돼 음악을 접할 기회가 없다고 하신 말씀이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음악 전공자들과 함께 그분들 예배에 찾아가 찬양 연주와 음악 치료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번 성탄절 시즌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특별한 마음을 하나 주셨습니다. 바로 안산에 위치한 발달장애인 직업재활센터인 푸른동산 보호작업장에는 현재 약 120명의 발달장애인 분들이 일하고 계신데 저희 메시지아가 그곳에 직접 찾아가 성탄절 축제를 열기로 한 것입니다. 행사 당일에는 120명의 발달장애인 형제자매들이 마음껏 성탄절 만찬을 누리실 수 있도록 센터 안으로 아예 출장 뷔페를 모셔오려 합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시는 동안에는 현장에서 라이브 음악 공연과 찬양 연주를 들으실 수 있도록 성탄 음악회를 함께 기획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발달장애인 분들이 평소에는 시끄럽다라는 이유로 패밀리 뷔페나 일반 음악 공연장 출입이 제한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렇다면 아예 우리가 뷔페와 음악 공연장을 함께 들고 찾아가자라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담은 성탄 만찬과 오케스트라 연주를 그분들의 자리로 가져가려는 것입니다. 사실 저희 사역은 재정적으로 많이 부족하지만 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외롭게 살아가시는 발달 장애인 분들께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마음을 다해 힘쓰고 있습니다. 혹시 이 사역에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일시 후원이나 정기 후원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정기 후원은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찬양의 연주를 진행하다 보면 발달 장애인 분들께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실 때가 정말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일시 후원 및 정기 후원을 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달아놓았으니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우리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초림하실 때에는 십자가 죽음을 당하셨지만 다시 오실 재림주로 오실 때에는 무섭게 심판하시러 오신다고 하신 예수님께 바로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때 이렇게 물으실 것입니다. 너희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무엇을 했느냐? 그 질문에 우리 모두 예 주님, 저는 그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예수님의 말씀 함께 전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느끼네. 그대가 지쳤을 땐 함께 마음 나누고, 그대가 쓰러질 땐 함께 어깨를 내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야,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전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느끼네. 그대가 아파할 땐 함께 온길 나누고, 그대가 힘겨울 땐 함께 용기 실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아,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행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네. 그대가 병자일 때 우린 벗이 돼주고, 그대가 어둠일 때 우린 눈이 되어주지. 함께 후원의 메시지아, 함께 동참해 주 사랑, 함께 찬양해 주 예수 말씀을 행해요. 예수님의 말씀 함께 행하네. 예수님의 사랑 함께 나누네.